파란이 시작된 곳. 아, 플레타가? 멀리서부터 시끄럽네. 산책에 방해되니까 너무 소란 피우지 말아줘. 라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4개인 것 같은데? 이따 아이네랑 대화하라네요. 신수 다시 말 걸어보고. 별거 없고요. 그래, 아이네. 자, 이제 싸워보죠. 야, 이 위치로 서 있으면 내가 신수 보호하는 것 같잖아. 아이네랑 싸우면서.
여기서 멈추는 걸까요?
그래 보인다?
좋아. 그러면 멋지게 물리치고 돌아가 봅시다!
그래! 굳게 무기를 쥡니다.
단둘이 싸우는 건 또 처음이네요. 설레지 않아요?
아, 미친. 갑자기 아이네 훅 들어오네? 뭘까, 이거? 가보죠.
<laughs>
어머. 아이네가 오른쪽 눈에 살짝 윙크해 보이고 신수를 향해 달려갔다.
붙박인 듯 있으니 대처하긴 편하겠어요. 언제 움직일지 모르니 긴장하고 가봐요.
오케이. 쓰러진 열망이 넘치는 터. 아, 그치. 여기 거기잖아. 모이투라 전투. 끝. 어, 또 나왔어?
이야, 밀레시아님이랑 싸우니 금방이네요.
아니, 얘 지금 또 나왔잖아.
<laughs> 어?
그치? 오, 늘어났어.
이건 뭐야?
계속 끝까지 해보자. 근데 이거 플레타가 잠재우려는 건가 보다. 열?
주변에 흡수할 녀석도 없었는데?
내 목걸이?
그래, 더 맞고 싶단 뜻이구나. 혼내줍시다!
귀여워.
아까는 분명 다른 문제가 있었길... 어?
그냥 계속 해보자.
밀레시아님, 저만 이상하다고 느끼는 거 아니죠?
응. 지금 텀도 없이 무한증식되고 있죠? 증식은 아니고 계속 그냥 살아나고 있죠?
이 녀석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이래서 인간의 힘을 어쩔 수 없으니까 관여하지 말라 그런 건가, 나한테?
한 번, 마지막으로 한 번만요.
오케이. 그리고 점점 세지고 있어요. 아까 한 방에 죽었는데 이제 한 방에 안 죽어. 어, 아니네. 그냥 아까 운이 그놈이 좋았던 거구나.
설마...
이거 밀레시아님은 얘들이 이러는 거 본 적 있어요?
그 얘들 자체를 어제 처음 봤는데요. 고개를 젓습니다.
그렇죠. 처음 보는 현상이죠?
그렇죠.
곤란하네. 얘들이 일반적인 생명체가 아닌 건 알고 있었지만 아무래도 생명력의 원천이 외부인 건가? 여기 센마이 평원에는 넘치는 무언가.
갈등. 전쟁터잖아, 여기. 대박 사건. 아, 그래서 쓰러진 열망이 어쩌고 했구나. 아니, 그 센마이 평원 얘기한 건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얘가 여기서 계속 살아나는구나. 갈등 진짜 맛있냐?
상상이 안 되네요. 이곳처럼 척박한 땅이 울라대륙에 또 어디 있다고. 델가가 준 펜던트 때문에 이렇게 된 것도 이상해요. 그 안에 담긴 힘이 대체 무엇이길래?
안 알려주고 가더라고.
이전 용병단 소속일 때 델가가 어리지만 유능한 드루이드라고만 생각했죠. 아니지. 돌의 크기 자체는 작으니까 힘이 들어있었다기보다 얘들의 행동을 촉발한 매개가 된 것 같은데? 일단 밀레시아님, 신수가 여기 머무르는 이상 이 녀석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그런 것 같긴 해요.
옆에 어린아이가 돌아다니는 게 신경 쓰이기도 하고.
플레타!
혹시 그 사이에 데클룬 쪽을 확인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보다 훨씬 멀리 가던 것 같은데 어디까지 갔는지 걱정스럽네요.
오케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감사해요. 그럼 이 녀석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게요.
그래, 조심해요, 아이네.
이 녀석 아무리 관심이 받고 싶었어도 그렇지. 이런 장난을 치면 곤란하잖아.
<laughs> 아이네는 장난스럽게 신수에게 화를 내면서도 뚫어져라 시선을 고정한 모습이다. 데클룬이 향한 곳을 찾아가 보자. 데클룬은 우리와 갈라져서 북쪽으로 갔지. 어디까지 갔는지 알기 어려우니 시드스네타 북쪽 들판에서부터 찾아 내려오는 것이 좋겠다. 오케이. 역시 시드스네타에 있구나. 근데 나는 플레타랑 대화할 줄 알았는데 플레타는 이따 막판에 대화하려나요? 처음과 비슷한 크기로 버티고 있다. 어디 쳐다보는지 정확히 알긴 어렵지만 아이네를 향해 있는 건 확실한 듯하다. 오케이.
<laughs>
벌써 <laughs> 벌써 나한테 정이 들었나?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나도 끔쩍 안 하고 똑같이 쳐다볼 테니까. 아이네는 신수와 눈싸움을 하고 있다. 아이네가 신수를 지켜보고 있는 사이 데클론에게 다녀오는 게 좋겠다. 오케이. 여기 있고, 오이씨 깜짝이야. 오케이. 케아난구에서 출발한 그 신수다. 왜 하필 거리도 먼 시드스네타까지 온 걸까? 타르라크의 원념이 그렇게 강렬하더냐? 그거 아니면 글렌베르나죠. 여기 가는 길목 있잖아. 어! 데클론을 찾았다. 데클론이 쫓은 신수는 왜 하필 거리도 먼 시드스네타까지 온 걸까?
밀레시안, 아이네는 괜찮나?
응, 괜찮아요, 괜찮아.
아휴, 하긴 괜찮으니까 네가 온 거겠지. 주책 맞았네. 미안하다. 이 자식 여기쯤 오더니 빨빨거리면서 주위를 맴돌고 있어. 지금 막 처치하려던 참이다.
진짜네. 얘 지금 그 글렌베르나 가는 길 찾네요.
한참을 뛰었더니 피곤하긴 하지만 실력자와 하는 전투는 환영이지.
그래, 내 무기를 굳게 쥘게.
좋아, 가자!
가자!
여기까지 온 걸 보면 보통 체력이 아닌 녀석이야.
그렇긴 하죠.
진지하게 임하자.
그래봤자 한 대 컷. 아, 이번엔 쉴 틈 없이 가네?
이만하면 됐고 이 녀석은 다시 포획하는 게 좋겠어.
왜 얘는, 아, 글렌베르나에 도착을 못해서. 데클론이 품속에서 큼직한 병을 꺼낸 뒤 쓰러진 신수를 우겨넣고 가방 안에 억지로 밀어넣었다.
됐다. 그럼 무슨 일인지 확인해 볼까?
델가가 줬다는 펜던트 때문에 갑자기 이 꼴이 됐다 이거군.
뭐 그렇죠?
진짜 델가 그 녀석은 무슨 생각이지? 평범한 어린 드루이드인 줄 알았는데.
진짜 의외로 어린 여자애들한테 약할 줄 알았는데 델가한테는 또 좀 냉정해요. 아니면 지금 델가가 이 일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가? 근데 우리 아까 흑막 없다는 걸로 결론 봤잖아.
물론 실력이 뛰어난 드루이드 중에서도 공간 이동 마법을 평소에 남발하고 다니는 녀석은 드무니까.
그렇긴 하겠죠?
대신 다른 마법은 자주 쓰지도 않는 게 수련을 불균형하게 한 녀석인 줄로만 알았지. 그 펜던트 얼핏 보기로는 돌 같은 게 안에 들어있었는데 맞나?
얼핏이라고 할 만한 게 있나요? 펜던트 알맹이 제법 크지 않았어요? 일단 맞아요.
설마
무슨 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뭔가 눈치챘는데?
델가가 공간 이동 능력을 쓸 때 완드나 스태프가 아니라 특이한 돌멩이를 쥐고 있었어.
그럼 그 돌을 그냥 지금 냅다 나한테 줬다고? 아닌데 아까 델가 들고 있던 돌 따로 있었는데 나 돌려보냈대. 똑같은 다른 돌이겠지.
델가의 능력이 그 돌과 연관된 거고 펜던트에 들어있던 것도 그 돌이라면.
델가의 힘의 원천은 델가 자신이 아니라 돌이라고?
신수들이 돌을 활용해 무언가 공간을 인지하고 특정한 지점으로 찾아갔다?
설마 델가 일부러 이런 일 일어나라고 나한테 펜던트 준 건가? 갑자기 화가 나네요.
하, 이런 게 말이나 되나? 아, 된다고 쳐도 왜 하필 이곳이지?
그러게요.
아니, 어쩌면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
그래, 글렌베르나라니까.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근데 글렌베르나에 못 갔기 때문에 전만 지금 저한테 깨져서 병 안에 갇힌 신세가 된 거죠. 글렌베르나까지 갔었으면은 지금 아이네처럼 또 데클룬도 저기 석상 세워놓고선 둘이 대치하고 있게 했었어야겠지. 근데 그럼 우리 로시네가 또 걱정이 많을 거 아니야? 안 돼. 로시네 사회성. <laughs> 잠깐만. 준비된 사회성 데클룬이 맨날 소진시킬 것 같아. 안 돼, 안 돼.
이 너머도 사람이 사는 지역이 있다고 들었다. 이 경계 뒤에 그들이 갈구하는 힘이 숨겨져 있거나 이 돌이 이끄는 곳이 여기까지거나 혹은 둘 다일 수도 있겠지.
그게 맞을 거예요. 돌이 글렌베르나까지 아예 훅 이끌었으면은 저기 멈춰서 가지고 빙빙 돌면서 고생하지도 않았겠지, 그 신수 녀석.
밀레시안, 이 너머로 갈 방법을 아나?
나 지나갈 수 있는데? 왜 못 지나간다고 얘기할까요? 선택지가 나도 못 지나간다랑 큰 결계 탓에 지나갈 수 없단데 그냥 큰 결계 탓에 지나갈 수 없다로 할게요. 왜냐면 나는 지나갈 수 있는데 데클룬이 못 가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엥행, 큰 결계 탓에 지나갈 수가 없어요.
아직 글렌베르나가 잔존하고 있으니 그 공간을 지나갈 방법은 없다. 데클론에게 부정의 뜻을 전해보였다.
아, 그렇군.
아, 설마 그 결계 너머에 걔네 마을? 거긴 나도 진짜 가본 적 없는데.
일단 여기를 지나갈 방법은 없군. 그보다 그 펜던트를 살펴보게 본거지로 돌아가는 게 좋겠군.
그치, 그치. 아쉽지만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다. 데클룬과 함께 케안항구의 새바람 쉼터로 돌아가 셰프라에게 말을 걸어보자. 오케이. 아, 그런가 아까 퀘스트 이름이 뭐였지? 못 봤네요. 자, 이번에 셰프라랑 대화죠. 케안항구의 셰프라랑 대화하라고 했다는 거는 셰프라가 저 안에 있지 않고 밖에 있다는 건데. 왜냐면 셰프라, 그 새바람 쉼터에 누구랑 대화하라 그러면 새바람 쉼터에 누구랑 대화하게 되거든요. 작은 신수가 들어있던 나무장이 텅 빈 채로 놓여있다. 그러겠지. 조금은 허전하게 느껴지는 것도 같다. 또 졸았어. <laughs> 큰일이다. 셰프라 어디, 아, 저기 있네요. 일단 셰넌한테 좀 말 걸어보고. 눈 없고. 아까 셰프라 보니까 공중공중 빠르게 잘도 뛰던데 저는 그런 능력은 없네요. 와씨 깜짝아. 데클론이랑 같이 있잖아. 나비는 어디 갔니? 자, 이 상태로 얘기해보죠. 내가 들었던 지역명은 글렌 파이시였어. 정확히 언제 어디서 알게 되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 지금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아니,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멀찍이서 셰프라가 멀뚱하게 서 있는 게 보이잖아? 셰프라 저거 지금 밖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싶어서 왔는데, 그래서 진짜 뭐 하는 건데? 멍 때리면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데 놓쳤구만, 이 자식. 너 놓쳤지?
하, 숨 헐떡이는 거 봐.
아, 오셨어요?
어, 왔다.
아,
뭐야, 무슨 일 있어? 아, 왜 이렇게 멍하게 있어?
놓쳤으니까.
어라, 머리가 이게 젖은 거야?
바다에 빠지기까지 했는데.
내가 쫓던 신수가
귀여워라.
바다를 건너가 버렸어.
어, 그럴 줄 알았어. 네 반응 보고. 허당 녀석.
뭐?
바닷가를 한참 헤매길래 적당히 쫓고 있었는데 갑자기 해변에 멈춰서 잠시 있다가
아니, 애초에 방심 따위를 하면 어떻게 신수를 상대로. 걔들 저력을 얼마나 한다고 니들이.
헤엄쳐서 점점 멀어졌어.
헤엄? 날아서 간 게 아니고 헤엄쳐서 갔다고? 그게 더 웃긴다. 그 날개로?
당황스러워서 물속에 일단 뛰어들었는데 그게 나보다 훨씬 빠르던데요.
신이니까요?
울라와 이리아 사이의 큰 해협을 향해 갔다는 뜻인데 이리아 대륙으로 갈 작정인가? 황당하네.
아, 바다 위에서 어떤 길로 갔을지 알 수도 없고 이리아로 가려고 했다 해도 얘들이 진짜 건널 수 있는지도 모르고
<laughs>
망했는데요, 이거.
망한 것까지는 아닐 거다. 쉽게 좌절하지 마라. 나도 답답하다. 여기서는 망한 것까지는 아닐 거다로 갈게요.
긍정적인 편이신가 봐요. 그런 사람들 참 신기하더라.
아, 이거 역시 나한테 하는 말이었구나. 이게 홈페이지 클립에 있었던 대사죠. 나를 비꼬는구나. 이 자식 위로해줬더니.
아무튼 일단 알겠어요. 얘들이 대체 무슨 기준으로 다니는 건지 알 수가 없네.
벌써 알아내긴 힘들지.
그러고 보니 아저씨는 왜 이렇게 금방 왔어요? 아이네는 어디에 두고?
우리 이제 지금 아이네 데리러 세마이 평원 가야 돼. 준비해라 얘들아.
잠시 밀레시안이 받았던 펜던트를 확인하러 왔다. 아이네도 곧 돌아오지 않을까?
아니, 걔는 세마이에서 우리 기다린다니까 얘들아. 빨리 짐 챙겨.
뭐? 그러면 거기로 가야겠네.
그렇죠.
난 옷 좀 말리고 갈게요. 찝찝해서 싸울 때 속도가 안 날 것 같아.
<laughs> 그러겠지.
그래, 밀레시안, 아이네가 어디 있는지 안내해줄래?
그래, 가자.
앞장서. 나는 펜던트를 찾아서 뒤따라갈게.
펜던트를 찾아서 뒤따라간다고? 그거 저 쉼터 천막 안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이네가 있던 셈마이 평원으로 돌아가 보자. 바다 같이 봐줘야겠다.
하... 찝찝해. 옷이 소금물에 절여져 버렸네요. 적당히 말리고 샌마이로 따라갈게요. 이참에 한번 빨든가요. 오케이. 저 천막 안에 혹시 데클룬 있을까 궁금해서. 있네요. 여기는 똑같고. 아니, 아저씨 아까 갖고 온 거 저기다 집어넣어야죠.
어.
여차, 찾았다. 튕겨나와서 바닥에 떨어져 있었구먼. 가방에 잘 챙겨 넣어야지. 이제 나 줘요. 샌마이 평원이라 그랬지? 가자. 아니, 목걸이 내놔. 아이네, 내가 왔어. 오케이. 가죠.
왔군요, 밀레시아님. 뒤에 따라온 건 데클룬?
그렇지! 어깨 뒤에서 데클룬의 발소리가 들려왔다.
그래, 별일 없었어? 왜 여기엔 아직 신수가 있지?
얘 자꾸 계속 살아나서요. 마치 like 수호손에 그 수영석 갖고 있는 놈.
이 신수는 죽질 않아서 지켜보고 있었어. 다른 데선 이런 일이 없던 거야?
다 한 방에, 아, 한 놈은 도망갔고, 한 놈은 잡아서 지금 병에 집어넣었고.
없었지. 시드 스네터의 신수는 이미 저승 갔다.
<laughs> 저승 같아.
도대체 무엇에 이끌린 걸까? 게다가 죽지도 않고 외부에서 계속 생명력을 얻는 게 가능해?
여기는 갈등이 넘치는 장소니까.
일단 여기 센마이부터 생각해보면 과거 사람들의 큰 전쟁으로 많은 자가 죽었지. 그것도 두 차례나.
그치. 거기다 생각해보면 제가 또 심장이 한번 산산조각 난 곳이죠, 여기가. 열받네.
그 이전에는 포어르와 사람들이 싸웠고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인데
싸웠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걸까? 근데 예전에 싸웠던 게 무슨 연관이지?
누적 시스템 아니냐, 진심?
이질적인 존재가 나타나는 곳엔 분명 통로가 있겠지. 이끌리는 곳엔 힘이 있을 테고.
그치?
나타나는 곳마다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건 확실하니 빠르게 제거해야 할 텐데.
야, 이거 아까보다 커졌다.
어, 그렇게 됐다.
소멸하지도 않고 점차 커지는 걸 보면 어쨌건 무언가를 흡수하는 것만은 분명해.
갈등?
지금 당장 죽지 않는다고 하니 크기를 더 키우든 위치를 옮기든 변화를 줘서 해치우자.
똑똑한걸?
그래. 역시 아저씨는 연륜이 다르네.
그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군.
해결책 찾는 것도 척척. 어?
아, 어깨 뒤쪽에서 누군가의 기척이 느껴지는 듯하다. 플레타지 뭐. 아까 거기 플레타에 그 portrait 있었잖아요. 라고 했더니 델가가 나타났어? 대박 사건. 자, 끄기 전에. 아, 이거 없애지 말라고 하겠다, 델가는. 나보고 그 관여하지 말라 그랬었잖아요.
어?
델가? 여기는 어떻게 알고? 아스테리시아님, 제가 헛곳을 보는 거 아니죠? 그쵸? 지금 딱 제대로 보고 있어요. 플레탄 정말 시끄러워했을 뿐이구나. 난 플레타 대화하게 될 줄.
<laughs>
기왕 칭찬해주는 거 끝까지 해주지. 왜 하다가 말고, 어라? 델가? 멀쩡했던 거야? 그렇겠지. 혼자 잘 다니고 있다고 내가 그랬잖아. 내 말은 안 들어요? 이거는 별로 대사가 변동이 없고. 아, 그리고 델가 이제 안 사라진 김에 선물 좀 줘볼게요.
아.
안녕. 다시 만나네요. 이게 다구만. 그런 당신에게 중국 나무장작을 선물하지. 추정컨대 선물이랍시고 내민 거겠죠? 당신은 이것을요. 별로 필요 없어요. 받고 싶지도 않고요.
그러니 이만 치워요. 나 동정한 적 없어. 당신이 나를 동정하기라도 한다고 추론하기 전에요. 화내려고 하네. 뭔 일이 있었던 거야? 한번 줘보게. 는 반응 없네요. 치. 자, 그러면 네 번째 파트 마지막 임무. 파란이 시작되는 곳. 자, 완수하겠습니다. 임무 완수. 아, 근데 마지막 그거 맞지? 아니네. 아, 맞구나. 크. 임무 완수. 자, 흰 물결을 토한 파도. 와, 긴 거 봐. 한 5개 있는 것 같네요, 할 일이. 자, 여기까지.